너무 재밌더라고요. 일반 그러니까 기업에서 역량 강화 목적으로 이런 교육을 받았으면 회사를 좀 더 다니지 않았을까.
아까도 아, 공장 다이렉트로 한번 뚫어볼까 막 이런 생각도 해보고.
창업에 대한 동경 같은 게 있었는데 경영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더 확실하게 피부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대로 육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많이 들면 하나에 십이만 불까지 자기부 쓰는 게 아니에요. 기업 뭐 하려고 만드신 거예요? 돈 쓰지 않고 돈 버는 법이 있을까요?
파리 유럽은 우리가 이 분기를 준비하기 위한 것이고,
되네요. 아, 근데 일 분기 가용 성장
고품질의 컴퓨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가고요. 시장 규모는
마켓플레이스라고 하는 과정이에요. 사실은 경영이 그냥 막상 돈 버는 일만일 것 같은데 알아야 될 게 되게 많습니다. 회계, 조직 운영, 광고, 홍보, 그리고 뭐 심지어는 자산 관리, 모든 게 사실은 아무리 작아도 다 알아야 되거든요. 대학원에 갈 수도 없는 거고 엠비에이를 갑자기 할 수도 없고 그럴 수는 없어요. 근데 그걸 사실은 행동을 통해서, 게임을 통해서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쉬운 기업 운영 노하우를 이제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과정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보험이랑 그게 효과를 좀 어떻게 바꿔볼까 이런 생각했어요.
생산 라인 규모에 따라서 근데 그냥 공장은 다음 분기에 열자.
이 판매량을 보고서 어.
목표를 칠백을 잡았으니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적게 들은 거지.
결과입니다. 결과 보시면 아이피씨 컴퓨터가 현재 현금이 삼십만이나 있으세요. 없습니다. 일 분기는 탐색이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가 진짜 경쟁입니다.
아, 저희가 이기죠.
성적을. 예. 일 등?
예.
일 등 확신하십니까?
네, 그죠?
네?
<laughs> 잘 될 것 같습니다.
광고를 아주 쌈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잘 팔 수 있습니다.
아, 마케팅 직원들이?
네, 마케팅팀 직원입니다.
아니, 이거 언제 그래서 현금을
아, 운송비가.
아, 운송비가 있어? 운송비 있어.
그래서 지금, 지금 부족, 부족이.
회사 정의 최악입니다. 지금 마피아한테 긴급대출 받게 생겼습니다. 어떡하면, 예, 저희가 모르게 긴급대출을 벌써 자동으로 받았네요. 어떡하죠? 우리 회사 망하게 생겼는데.
영업.
결과 나왔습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결과 보여! 삼백삼십칠 점 육 점. 보시다시피 스마트버디가 거의 시장 점유율 다 뺏기셨죠. 예, 예, 어, 엄청나게 예, 시장 점유율이 떨어진 게 보니까 이게 벤치마킹의 무서운 점이고.
너무 재밌었고요. 그동안 이제 경영적으로 많이 좀 궁금한 것들이 있었는데 오늘 와서 많이 되게 좋은 지식들 그리고 또 같이 계신 분하고 얘기하면서 배우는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주입식 강의를 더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참여를 하게 되면은 되게 채울 수 있는 지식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같이 해보면서 또 협업도 하게 돼서 되게 자연스럽게 체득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씨이오가 얼마나 어려운지도, 씨에프오가 얼마나 어려운지도, 뭐 생산이 얼마나 어려운지도, 각 분야, 마케팅 다 아, 내가 정말 내 분야만 알고 비즈니스를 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세바시 원데이 워크샵 짱입니다. <laughs> 최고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